네, 안녕하십니까. 밸류샷입니다. 오늘은 가는 놈이 더 간다. 거래량상위 줌인 탑픽 중에서 YJ게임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YJ게임즈가 최근에 많이 올랐습니다. 올랐는데 일단 우선적으로 기업 개요를 좀 살펴보면서 왜 이렇게 많이 올라가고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. 기업 개요는 이제 스마트폰 IT 부품, 코인 타입, 진동모터 제조를 하고 있고, 게임 콘텐츠 글로벌 퍼블리싱, 그 다음에 VR 사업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를 하고 있습니다. 뭐 한마디로 VR 게임 제작사다. 그렇기 때문에 뭐 게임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총 뭐 12개 정도 모바일 게임도 있고, 뭐 카지노피아 이렇게 해서 뭐 VR 게임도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게임 회사인데 왜 이렇게 많이 올랐을까? 그런 내용을 좀 한번 보고 준비를 하는 것도 괜찮겠죠. 상승 배경을 간단하게 또 살펴봐야 되겠죠. 상승 배경 같은 경우에는 뭐 관계사 원이멀스가 이제 개발한 메타버스 VR 기대작 4종이 오큘러스 퀘스트 2 전용 게임으로 이제 내년 1분기 중에 정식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메타버스 VR 게임 기대작으로 이제 쭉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, 또 이제 원이멀스가 120억 규모의 신규 투자 유치를 했죠. 최근에 했고, 이제 총 이제 유치는 220억을 했는데 이 금액 자체가 이제 VR 회사 가운데서는 최대 규모라고 합니다. 뭐 그런 부각도 받고 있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한중 콘텐츠 협력 노력이 이제 뭐 양제츠 발언으로 이렇게 나왔는데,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게임 관련주들은 뭐 배경 자체가, 환경 자체가 좀 좋아지고 있다, 그 정도로 부각되는 것 같고요. 뭐 원이멀스를 통해서 또 이제 봄버스 인수를 했죠. 했기 때문에 이제 메타버스 완전하게 이제 게임, 모바일 게임, VR 게임 뭐 이쪽에서 이제 메타버스 기업으로 완전 탈바꿈하는 그런 상황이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기술적 분석을 간단하게 살펴봐야 되겠죠. 뭐 보유자 관점에서 또 한번 봐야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뭐 신규 접근이 가능한지에 대해서 또 한번 살펴봐야 되기 때문에 제가 차트로 넘어가서 간단하게 살펴볼게요. 그리고 뭐 요 수치들은 뭐 참조만 하십시오. 참조만 하시고 제가 차트로 넘어가서 좀 디테일하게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와이제이엠게임즈 일봉 차트입니다. 오늘 마감은 잘 했죠. 뭐 크게 음봉 처리가 안 됐기 때문에, 그리고 3,600원 정도 라인을 훼손을 하지 않았어요. 하지 않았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. 현재 수익 중이신 분들은 한 3,440원 라인이니까 이 라인이죠. 뭐 한 11선, 뭐 요 라인은 5일선인가요? 5일선을 다시 훼손하거나 뭐 한 3,400원 정도 이 라인을 크게 훼손하지 않으면 들고 가시는데, 되도록이면 요 라인이 만약에 무너진다 그러면 한 3,400원, 440원 정도 이 라인이 무너진다 그러면 뭐 좀 익절해 버리는 게 뭐 절반이라도 아니면 비중 축소라도 조금씩 해보는 게 낫지 않을까.
확 꺾이는 거잖아요. 추세 자체가 꺾였다가 뭐 다시 올라갈지언정 비중을 좀 챙겨보는 게 낫지 않을까. 수익은 어느 정도 챙겨서 끌고 가는 거, 그게 맞죠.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뭐 이대로 올라간다 그러면 뭐 4,500원, 4,600원 정도, 뭐 4,550원 이 인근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다 라고 보여집니다. 근데 또 뭐 손실 중이신 분이 있겠죠. 저 요 꼭대기에서 4,300원, 500원 이 라인에서 잡아가지고 들고 계시는 분들, 이런 분들도 현재는 나쁘지는 않다. 추세 자체는 오늘도 뭐 4,100원 가까이 갔죠. 갔기 때문에 추세는 나쁘진 않아요. 나쁘진 않은데 되도록이면 이대로 가야지, 뭐 크게 훼손하지 않아야 될 자리는 3,000원인데 되도록이면 3,300원 위에서 3,350원이나 이 위에서 깨작깨작깨작거리다가 이렇게 치고 올라간 게 낫지, 한번 다시 푹 빠지면 이렇게 한 3,000원대까지 푹 빠지면 위험하다. 3,000원 선을 깨지는 순간 좀 기간이 횡보하는 기간이라든지 이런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3,000원 정도가 만약에 훼손이 된다 그러면 비중을 좀 줄여 놨다가 현금 확보를 조금이라도 해놨다가 좀 더 빠졌을 때 뭐 한 2,000원, 700원이나 600원 이 라인에서 다시 한번 밑바닥에서 다시 좀 잡아보는 게 맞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손실 중이신 분은. 그리고 신규 접근은 뭐 위험하지는 않은데 그래도 하단 라인을, 손절 라인을 한 3,500원 선 정도까지만 좀 짧게 잡아야 되겠죠. 지금 그래도 단기적으로는 좀 급등을 했잖아요. 급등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한 3,500원 정도 신규 접근하실 분들은 손절가 잡고, 매수가는 뭐 내일 겹상승은 하지 않겠죠. 않을 테니까 뭐 한 3,700원 이하 정도, 3,700원 이하에서 좀 분할 매수 천천히 해서 요 라인까지 봐야죠. 뭐 짧게는 앞에 전고점 4,395원까지 보면 되는데, 한 4,395원에서 딱 팔아야지 못 팝니다. 그런 분들은 주식을 하시면 안 되고, 만약에 추세 자체가 뭐 호가 자체가 세서 이렇게 갈 수도 있겠지만, 뭐 만약에 내가 목표를 4,395원에 팔아야지 이렇게 잡았다 그러면 한 세 호가, 네 호가 밑에서, 그러니까 한 4,370원이나 80원 그 인근에서 팔아버려야죠. 팔라고 생각을 했다 그러면, 목표를 그렇게 잡았다 그러면 그게 맞지. 4,395원 갔으니까 4,395원에 딱 팔아야지.
그거는 뭐 대단하신 분이겠죠. 더 갈 수 있는 거를 보고 이제 파시는 거니까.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, 운이 좋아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, 그렇게 목표를 잡았다 그러면 되도록이면 뭐 4,350원부터 분할 매도를 하든지, 아니면 뭐 나는 4,500원까지 볼 거야 하실 분들은 뭐 1차적으로 전고점에서 좀 반 정도 물량, 매도 물량 걸어 놓고 나머지 물량 한 4,500원까지 끌고 가셔도 되죠. 제가 봤을 땐 이 추세라면 4,500원까지는 무난하게 갈 수 있다고 봅니다. 그래서 신규 매수 접근하실 분들은 4,380원에서 1차 매도 한번 물량을 좀 줄이고 익절해보고, 나머지 추세가 좀 뭐 호가 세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세게 가면 4,500원 요 정도 라인에서도 나머지 물량 팔아보고 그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는 뭐 크게 먹으려고 하는 것보다는 이미 튀어 있는 거래량이 많이 이제 튀어 있는 종목들을 이제 접근하는 거라서 손절가 확실하게 잡고 조금 더 먹을 수 있게끔 조금이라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이제 한번 접근을 해보는 겁니다. 이게 뭐 거래가 이렇게 튈 줄은 아무도 모르잖아요. 기사를 우리한테 알려주고 기사를 내는 게 아니기 때문에 기사가 나고 나서 메타버스에 관련된 기사들이 나고 나서 이렇게 튀었기 때문에 눌렀잖아요. 눌리고 다시 올라가고 있으니까 눌렸을 때는 잡는 게 아니고 다시 올라갈 때, 다시 올라가고 있는 추세에서 크게 훼손하지 않는 캔들이 나오지 않았을 때 다시 한번 우리가 짧게라도 접근을 해보자. 그래서 뭐 4,500원까지 가면 다행스럽겠지만 4,500원까지 못 가더라도 뭐 전고점 뭐 4,000원 이상 아니면 뭐 4,000원 이상만 가도, 현재가에서 4,000원 이상만 가도 뭐 프로테이지는 5% 10% 가까이 되는 거잖아요. 오늘도 4,100원까지 갔었으니까 3,715원부터 시작을 해서 4,075원까지 갔었으니까 10% 갔었으니까 이렇게라도 하루에 뭐 5% 10% 이렇게 먹으면 대박 아닙니까? 대박. 이 정도가 이제 만족을 못 하시는 분들은 고수분인지 아니면 뭐 지금 욕심쟁이죠. 욕심쟁이. 짧게 짧게 보셔야죠. 뭐 3% 5% 하루에 3% 5%만 해도 누적이라든지 뭐 복리로 따지면 엄청 큽니다. 1년이 되고 월 단위로만 잡아도. 그렇기 때문에 큰 욕심 부리지 마시고 하단 라인만 좀 확실하게 잡고, 그 다음에 상단 라인 목표치를 뭐 4,500원을 잡을 건지 전고점 4,395원을 잡을 건지만 확실하게 정해서 따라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손실 중이신 분들도 크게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. 나빠 보이지 않고 지금 수급도 외국인들이 뭐 팔긴 했지만 13일에 팔았죠. 팔긴 했지만 오늘도 다시 새로 진입을 하고 있죠. 그 다음에 금융투자, 뭐 투신도 다시 들어오고 있잖아요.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수급적으로도 나쁘지는 않다. 회사 그 시장 자체가 크게 훼손이 되지 않는 이상은 뭐 얘가 뭐 음봉을 세게 뭐 이렇게 12월 7일처럼 9%짜리가 떨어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. 만약에 떨어진다면 그러면 빨리빨리 이제 대응을 해야죠. 또 이렇게 최근 들어서 좀 많이 오른 상태니까, 오른 상태에서 9%짜리는 순식간입니다. 순식간에 뭐 3,300원까지 확 밀어낼 수도 있어요. 그런 걸 대비해서 손절 라인을 잡아야죠. 접근하실 분들은. 그리고 또 들고 계신 분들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되도록이면 손실 중이신 분들은 3,000원 선 라인에서는 좀 집중을 하셔야 돼요. 3,000원이 깨지게 되면 이게 완전히 다시 올라가기 위해서는 다시 힘을 모아야 되고 다시 기간 조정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좀 염두에 둬야 됩니다. 그 라인 자체는 3,000원 선 라인은. 그렇기 때문에 뭐 그 정도까지는 안 밀릴 거라고 생각은 하지만 그래도 대비는 해야 되겠죠. 대비는 하셨다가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뭐 회사도 괜찮고 어쨌든 뭐 메타버스 쪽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뭐 나빠 보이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대응도 뭐 제가 알려드린 가격대에 잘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또 내일 또 뭐 다음에 또 좋은 종목들 또 준비를 해서 한번 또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